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낮잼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개자료는 경기 수원시 용통구 하동 광교마을 40단지 아파트 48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타경 714-09번입니다. 감정가는 9억 9200만원이며 KB부동산평가는 10억 1000만원 대지권 25평형에 전용 면적 37평형, 분양 면적은 48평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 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6억 9,440만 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6,944만 원에 2차 입찰은 2차 입찰년 5월 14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수원시 용통구 하동 광교 마을 사입단지 경매 물건은 신분당선 상인역 생활권으로 광교 신대호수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물건 현황입니다 광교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수원시 용동구 하동 광교마을 사입단지 매물은 4.8동 1층으로 대지권 25.3평형에 전용 면적 37평형, 분양 면적은 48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13년 8월 기준으로 9억 9,200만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6억 9,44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14년 5월 14일에 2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 최저가1 0의 6,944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금월 사입단지 아파트 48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0억 1천만원, 하위평가는 9억 7천만원, 상위평가는 10억 4천5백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56%에서 57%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가물건현황을 살펴보면 DL건설이 시공하여 2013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16개 동에 1,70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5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9층 중 1층 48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사말소기중 권리는 2020년 12월 18일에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재당으로 채권최고액은 4억 6,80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이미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총액은 12억 8,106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 합니다. 법원은매각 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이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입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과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교 아파트 입찰하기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수원시 용통구 하동 강규마을 사입단지 아파트 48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며 지난 2013년 8월에 7층이 9억 5천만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강교마을 사입단지 아파트 48평형의 매물 로가는 4,006동 남양 고층이 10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편화, 그리고 광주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수원시 용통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에는 90% 매각률 54%에 경쟁률은 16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수원시 용통구 인근 아파트 경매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가격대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제입니다. 근본 소개자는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 낮춤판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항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수원시 영통구 하동 광교마을 40단지 아파트 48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